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, 토토박사 토박이다. 어제 공유했던 사배짜리 야구픽 한 박스가 적중했네. 어, 오늘 또 적중해서 우리 이 연승에 성공하도록 하자 친구들아. 어, 시간이 없어서 엄청 간단히 내가 찍은 거 코멘트하고 넘어갈 테니까 좋아요 눌러주길 바래. 바로 시작할게. 먼저 KBO 에스에스지 대 롯데. 어제 김광현 진짜 족같이 못 던졌는데 롯데 투수들은 더했지. 역시나 롯데 선발 윤성빈 이 새끼는 야구 때려치고 빨리 어, 동계 스포츠인 스켈레톤으로 얼른 전향하길 바란다. 어제 홈런도 세 방이나 때렸던 쓰기인데 올 시즌 피홈런이 사십육 점 일 이닝 동안 열 개나 쳐맞은 롯데 김진욱이야. 홈런이 언제든 터질 확률이 크고 또 롯데 불펜 역시 믿을 수 없지. 근데 이제 날이 또 무지하게 덥잖아. 그래서 수비에서 두 팀 다 실수가 분명히 나올 확률도 높다고 본다. 그래서 이 경기는 십 점 오 오버가 나을 것 같아서 오버 도전해봤다. 음, 기아 대 두산 역시 뭐 비슷한데 어제 미친듯이 점수가 났지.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제 장타 엄청 터졌고 어, 또 수비 실책도 여지없이 발생을 했어. 오늘 또 마찬가지 패턴일 거야. 어, 선발에서는 시리카와랑 김도현이라서 아주 개인 안타전이 예상이 된다. 그래서 이 경기는 기준점 무시 그냥 오버로 갔어. 십이 점 오 오버로. 그리고 마지막 이벤트 경기인 팀 K리그 대 토트넘인데 아무리 토트넘이 뭐 이 군에 내보낸다 하더라도 음, K리그 선수도 모아놓은 거면은 어, 조직력이랑 이런 게 훨씬 당연히 같은 팀이기에 있기에 충분히 잡을 거라 본다. 토트넘 그냥 승 가봤다. 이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구십이 회차 수요일 경기 짧게 코멘트 해보았고 오늘 진짜 너무나 더운데 다들 건강 잘 챙기면서 화이팅 하길 바란다. 나는 그럼 다음 분석 영상으로 돌아올게. 그때까지 잘 있어. 안녕.